오늘은 초보자들을 위해 정확한 스쿼트 자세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포인트는 다리 간격입니다. 다리 간격을 골반 넓이로 벌려주세요. 다리를 너무 좁게 벌리면 무릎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두 번째 포인트는 발 각도입니다. 신체 조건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무릎의 가동성을 위해서 발 각도는 11자에서 15도 정도 틀어주세요. 세 번째 포인트는 무릎을 굽히는 방향입니다. 무릎을 굽힐 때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향하게 진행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허리 각도입니다. 다리 간격과 발 각도를 맞춘 다음 무릎이 발끝 방향으로 향하도록 해주세요. 골반은 뒤로 빠지고 허리는 고정한 상태에서 그대로 앉아주시면 됩니다. 골반으로 슉 올라가고. 맞아. 지금까지 정확한 스쿼트를 위한 4가지 포인트를 알아봤는데요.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배웠던 4가지 포인트를 기억하며 같이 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넷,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